한국 연예계의 밝은 별 안성훈은 트로트 가수로서 연예계 계약에서 최고 기록을 세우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는 특히 예능 프로그램 출연 횟수에서도 선배들을 압도하며 꾸준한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미스터트롯이 종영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안성훈은 예능 프로그램 출연 요청을 10회 이상 받아온 유일한 미스터트롯 소속 아티스트로 꼽힙니다. 그는 KBS, SBS, MBC와 같은 지상파 방송국부터 MBN과 같은 케이블 채널까지 다양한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그의 예능 프로그램 활동은 단 2년 만에 높은 수준으로 빛나며 평가받고 있습니다. 안성훈이 예능 프로그램에서 러브콜을 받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그의 예능감과 겸손한 태도입니다. 그는 다양한 주제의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도 항상 신선하고 재미있는 모습을 보여주며 시청자들을 놀라게 합니다. 또한 안성훈은 유명 작가로서도 겸손한 자세를 유지하며 동료들과 예의 바르게 대화를 하며 예능국 내에서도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의 출연 횟수와 인기로 인해 안성훈의 연봉도 상당히 상승하였으며 고정 프로그램 출연만으로도 1년에 평균 3억 원 정도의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안성훈은 현재 3일 콘서트를 개최하고 있으며 이 투어는 전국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과를 바탕으로 안성훈은 한국의 트로트 음악계에서 점점 더 큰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으며 그의 예능 프로그램 출연과 음악 활동은 한국 트로트 음악의 성장과 발전을 촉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